정확한 주량이 궁금해요.
초롱 언니한테 주량 얘기가 나온 이유는 뭐죠?
술을 잘 먹나 보구나.
그러게요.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
아, 멤버 중에 제일 잘 먹진 않아요?
그러니까 즐겨 마시진 않아요. 술을 원래 잘 안 마셔서.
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물어봤겠죠. 가장 즐겨 마시니까.
네. 아니요, 아니요. 아, 근데 저는 주량 정확히는
그냥 주량을 좀 얘기해 주세요, 그러면. 종은 어떤 걸 먹습니까?
언니는 소주.
소주.
아니, 아니, 저, 아니, 그러니까 아니, 아니.
왜 소주 먹으면 어때요? 왜? 요즘 소주 먹는 여자가 대세예요.
요즘에는 맥주가 더 좋아요.
맥주가 더 좋아요?
그리고 그 뭐야, 보드카. 그 섞어 먹는 거.
보드카.
섞어 마시는 거.
야, 원래 보드카랑 섞어 먹는 거?
그러니까 보드카랑
아, 주스랑 섞어 먹는 거?
레몬이랑
막
네네네네.
이렇게.
아, 스파클링 와인 같은 거요?
크랜베리랑 이렇게 섞어 먹는 거? 스파클링 와인.
아.
아, 보드카 좋죠.
약한 거로.
보드카에 이제 이렇게 스파클링 워터를 타 먹는 거.
아, 그럼 다른 분들은
저희가 근데 진짜 술을 다 잘 못 마셔.
못 먹어요?
한 잔만 마셔도 얼굴이 다 빨개져가지고. 다 이게 약간 다 그냥
왜 이래, 왜? 아니,
에이, 은지야.
봄이 잘 먹을 것 같은데? 먹어요?
봄이 진짜 못 마셔요.
맞아요, 진짜.
아, 잘 먹을 것 같아요.
얼굴이 막.
은지는 잘 먹을 것 같아요.
먹어도 티가 안 나서. 네. 근데 저는
저도 티가 안 나요, 둘이.
사실은 어떻게 보면 주량이 제일 셀 것 같은 느낌?
음.
보면은.
여기 계십니다.
왜?
아, 하영 양이 있었구나.
아, 진짜.
하영 양이 이제 20살 됐기 때문에.
아니, 제가 제대로 안 마셔가지고 멤버들이 잘 모를 거예요.
왜?
그리고 아니, 그게 아니라.
아니, 지금 제일 잘 마신다는데 제대로 안 마신 거예요?
아니, 언니들이 있으니까 정신 차리고 있었던 거죠.
그 제대로 마시면 얼마나 먹는다는 거예요? 에? 에?
아, 언니들 정신을 차렸대요.
언니들이 있으니까 정신을 너무 안 돼요.
아, 언니들 정신 차리라고 본인은 물 먹으면서 술 먹는 거.
도대체 그댄 내게 뭘 했길래 이런 적 없는 내 모습 왜 이렇나요?